안녕하세요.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최은순입니다. 가을하면 딱 연관되는 말들이 뭐가 있을까요? 거덕이 있을 거고 낙엽이 있을 거고 또 아무래도 가을에는 사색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색을 하다 보면은 이때까지 내가 살아오면서 제일 기뻤던 적은 언제였는지, 제일 마음 아팠던 때는 언제였는지. 글쎄요. 뭐 아이들 생각하면은 또 좀 슬펐던 기억들이 생각이 납니다. 원성일 시인의 시를 접하면서 원성일 시인은 어떤 경우에 가장 슬펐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라는 시 제목을 접했을 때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는 뭘까? 어떤 느낌일까? 또 원성일 시인은 어떤 식으로 이 시를 풀어 헤쳤을까? 저는 매우 궁금했습니다. 각자 느끼는 온도가 다른 느낌의 시일 수 있고 각각의 삶이 틀리듯이 각각의 아픔이 틀리기 때문에 슬픔 또한 틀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 원성일, 이별이라고 쓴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를 쓴다. 또 이별이라고 쓴다. 진심을 전하지 못한 언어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를 쓴다. 너와는 이별 중이라고 쓴다. 사랑했다고 쓴다. 미안하다고 쓴다. 행복하라고 쓴다. 그리고 다 소용없다고 쓴다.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를 쓴다. 이별이라고 쓴다. 돌아서면 사랑이라고 쓴다. 사랑이라고 썼다가 지운다. 지운 자리에 꽃 한 송이 피어난다.
이 세상에서 가장 슬픈 시를 어떤 마음이 정말 울적하고 한없이 스스로가 그로 인하여 작아졌다고 생각했을 때 이 시를 읽으면 펑펑 울었을 것 같습니다. 아마 글쎄요. 원성일 시인의 마음속으로 더 들어가서 이 시를 조금 더 <laughs> 알고 싶어지는데요. 이와 반면에 마음을 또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또 원성일 시인의 시 한 편 더 읽어보겠습니다. 그대여 원성일, 그대여 햇살이 맑은 날, 나도 투명한 바람이 되고 싶다. 흔들려도 볼 수 없고 흔들림만 존재하는, 꿈꾸지만 잠들지 않는 고요한 안식. 가슴에 묻었던 사연들이 별빛 전등이 되어 내 방 창가를 밝히는 밤이면 그대여 나도 반짝이는 별빛이 되어 그대 창가에 머물고 싶다. 원성일 시인의 그대여라는 시를 읽으면서 글쎄요, 아까 조금 전에 읽었던 시와는 전혀 다른 느낌입니다. 그대여 원성일 시인의 이 시는 또 희망을 주고 또 마음의 풍성함을 상대편에게 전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날씨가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글쎄요, 그래서 아마 우리 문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함께하는 모든 분들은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지 않나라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